안녕하세요. 건강하이소입니다. 살다 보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이 있습니다. 갑자기 손발이 차가워지고 아무 이유 없이 속이 더부룩하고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도 개운함 대신 몸이 무겁고 축 처지는 느낌. 이런 변화는 단순한 컨디션 저하가 아니라 몸의 불씨가 약해지고 순환이 떨어졌다는 경고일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자연은 아주 오래 전부터 따뜻한 향을 가진 한 가지 뿌리를 건네며 말합니다. 몸을 다시 깨우고 싶다면 나를 기억하라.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생강입니다. 1. 동의보감이 말한 생강의 본질. 생강은 동의보감에서 가장 자주 등장하는 약재 중 하나입니다. 옛 의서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생강은 위를 덮이고 담을 없애며 기운을 아래로 내려보내고 몸속에 스며든 찬 기운을 몰아낸다. 즉 생강은 냉한 몸을 따뜻하게 하고 위장을 편안하게 하며 순환을 열어주고 몸속 탁한 기운과 막힌 담을 풀어내는 따뜻한 보약으로 여겨졌습니다. 옛사람들은 비가 오고 몸이 으슬으슬할 때, 몸살기가 돌 때, 또는 속이 뒤틀리며 메스꺼울 때 생강차나 생강탕을 마시며 몸의 균형을 바로 잡았습니다. 2. 현대의학이 밝힌 생강의 놀라운 효능. 1. 몸을 데우고 순환을 돕는 진저롤. 생강의 매운맛을 만드는 성분 진저롤은 몸속 혈관을 확장시키며 찬 기운으로 굳어있던 혈류를 부드럽게 흐르게 만듭니다. 그래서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면 손발이 따뜻해지고 어깨목의 뻣뻣함이 줄고 아침 기상 시 몸이 한층 가벼워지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특히 수족냉증, 소화저하, 만성피로 이런 문제를 가진 시니어에게 생강은 순환을 깨우는 핵심 식품입니다. 2. 강력한 항염항산화 효과 쇼가올. 생강을 가열하면 진저롤이 쇼가올로 변환됩니다. 이 성분은 항염 효과가 매우 뛰어나 관절통, 근육통, 만성 염증에 도움을 줍니다. 시니어분들에게 자주 나타나는 무릎, 손가락 통증, 관절의 뻣뻣함이 완화되는 이유가 바로 이 쇼가올 덕분입니다. 3. 위장을 보호하고 소화를 돕는 효과. 생강은 위장을 따뜻하게 해 찬 음식이나 과식으로 인해 더부룩하고 막힌 느낌을 풀어줍니다. 또 위장 운동을 활성화해 소화가 늦고 배에 가스가 잘 차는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4. 면역을 깨우고 몸의 방어력을 높이는 힘. 생강은 감기 독감 시즌에 항상 손꼽히는 자연 면역 식품입니다. 체온이 올라가면 면역 반응이 강화되는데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면역세포 활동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생강은 몸 안에 작은 불씨를 다시 지핀다는 표현이 있을 정도입니다. 3. 생강이 만드는 따뜻한 몸의 변화. 몸이 따뜻해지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영양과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며 면역 반응이 강해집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변화는 다음 세 가지입니다. 손발 냉증 개선, 소화 기능 회복, 피로 회복 속도 증가. 몸이 따뜻해지면 머리도 맑아지고 기운도 다시 살아나는 것을 많은 시니어 분들이 체감합니다. 최근 들어 몸이 찬 느낌이 들거나 밤마다 관절이 시큰거리는 느낌이 있으신가요? 그럴 때 생강은 몸 깊은 곳을 부드럽게 따뜻하게 해주는 자연의 약재입니다. 4. 생강 이렇게 먹으면 더 좋습니다. 생강은 조리법에 따라 효과가 달라집니다. 속이 냉하고 손발이 차가운 분들은 따뜻하게 끓인 생강차가 가장 좋습니다. 끓는 물에 생강을 천천히 우려내면 쇼가올이 충분히 배어나와 몸을 깊게 덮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강을 생으로 먹으면 진저롤의 순환 효과가 더 강해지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미식거릴 때 즉각적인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또 생강을 꿀에 재워 먹으면 자극은 줄고 보온 면역 강화 효과는 더 오래 지속됩니다. 음식에 생강을 조금씩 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고기 요리, 국, 나물에 생강이 더해지면 소화가 편해지고 몸의 냉기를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핵심은 복잡한 레시피가 아니라 조금씩 자주입니다. 하루 한두 조각의 생강이 몸의 불씨를 다시 살립니다. 5. 섭취 시 주의사항. 생강은 대부분의 사람에게 좋은 약재지만 몇 가지는 기억해 두어야 합니다. 몸에 열이 많아 얼굴이 잘 붉어지는 분이나 속이 뜨겁고 자주 갈증을 느끼는 분들은 생강을 과하게 먹으면 열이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생강을 따뜻하게 끓인 차보다는 소량만 음식에 곁들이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또 위가 약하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생강의 매운 성분이 부담이 될 수 있어 한 번에 많은 양보다 아주 조금씩 몸의 반응을 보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생강이 혈액순환을 돕는 성질이 강해 약효와 겹칠 수 있으므로 섭취량을 조금 더 조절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생강은 몸을 데우고 면역을 높이는데 매우 안전하고 효과적인 약재입니다. 생강은 단순한 향신료가 아닙니다. 몸속에 꺼져가는 불씨를 다시 살리고 안쪽에서부터 면역을 깨우며 순환을 열어 전신에 활력을 불어넣는 자연이 준 따뜻한 약재입니다. 기온이 떨어지거나 몸이 지칠 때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귀 기울여 보세요. 생강은 언제나 조용하지만 강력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이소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요즘 몸이 쉽게 차가워지고 피로가 잘 풀리지 않는다고 느끼신다면 생강 한 조각이 여러분의 하루를 바꿔줄지도 모릅니다. 저는 강작가, 그리고 여기는 건강하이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자연의 보약으로 찾아뵙겠습니다.